평화를 빕니다. 오늘은 시월 이십일일 연중 제이십구 주간 수요일입니다. 오늘 복음은 깨어 준비하는 충실한 종에 대한 말씀인 루카복음 십이 장 삼십구 절에서 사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많이 주신 사람에게는 많이 요구하신다. 루카복음 십이 장 사십팔 절. 사랑이란 무엇일까? 어느 가수의 노랫말처럼 눈물의 씨앗일까? 아니면 우리가 흔히 말하는 주고 받는 것일까? 아니면 받고 주는 것일까? 제가 생각하는 사랑은 맨 후자인 받고 주는 것입니다. 사랑은 먼저 받는 것으로부터 출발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잘 받을 줄 아는 사람들이 잘 줄 줄 압니다. 잘 받을 줄 모르는 사람들은 잘 줄 줄 모릅니다. 사랑은 가진 것이 많아서, 그래서 풍족하게 쓰고도 남아서 그 남는 것을 나누는 것이 아닙니다. 사랑은 먼저 받은 것을 되돌려 주는 것입니다. 오늘 복음은 어제 복음에 이어지는 내용으로 예수님의 다시 오심, 곧 그분의 재림이 언제일지 모르니 늘 깨어 준비하고 있는 충실한 종이 되어야 한다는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복음 끝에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많이 주신 사람에게는 많이 요구하시고 많이 맡기신 사람에게는 그만큼 더 청구하신다. 그리스도인들은 하느님으로부터 먼저 큰 사랑을 받았고 지금도 받고 있다고 고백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창조의 사랑을 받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한 생명과 부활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매일 성체의 사랑을 받고 있으며 살아가는 데 필요한 물적 사랑도 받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하느님으로부터 먼저 받은 사랑을 기억하고 받은 이 사랑을 너를 통해서 하느님께 되돌려 드리는 사람들입니다. 먼저 받은 사랑을 되돌려 드리는 것, 이것이 바로 사랑의 참된 정의입니다. 하느님으로부터 먼저 받은 사랑과 받고 있는 큰 사랑을 늘 기억하는 하느님의 자녀들, 받은 것을 되돌려 줄 줄 아는 하느님의 자녀들, 주는 것을 기쁘게 잘 받고 받은 것을 기쁘게 나누어 줄 줄 아는 하느님의 자녀들, 그런 하느님의 자녀들, 그렇게 깨어 준비하는 하느님의 충실한 종들이 됩시다. 아멘. 강복드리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이 시간 함께하는 모든 이들에게 강복하소서. 아멘.